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33편 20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나누기 전 먼저 카리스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미어 그는 우리의 도움과 방패시로다. 우리 마음이 그를 즐거워하미어 우리가 그의 성우를 의지하였기 때문이로다. 여호와여, 우리가 주께 바라는 대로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베푸소서. 아멘. 우리는 하나님을 구하며 하나님의 인자하심으로 승리하는 삶을 사는 자입니다. 시인은 시를 마무리하면서 하나님을 향한 찬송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성경 속에는 찬송이 얼마나 놀라운 이적을 가져왔는지 잘 나타나 있습니다. 역대하 20장에 보면 암몬의 연합군이 쳐들어왔을 때 여호사밧이 성가대를 조직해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할 때 적을 진멸시켰습니다. 또 다윗이 사울왕을 위해 수금을 탈 때는 악신이 떠나갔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서 찬양할 때 옥문이 열리는 이적이 일어났습니다. 이처럼 찬송은 놀라운 기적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사탄은 찬양을 무서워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전쟁과 같은 어려움 속에서도 신실한 은혜로 우리를 건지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첫째, 하나님은 도움과 방패이십니다. 오늘 본문은 시편 33편의 마지막 부분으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구하는 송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인은 우리의 영혼이 여호와를 바란다는 고백과 하나님이 우리의 도움과 방패이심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바란다는 것은 그냥 주구장창 가만히 기다린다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인내하면서 기다리고 소망한다는 의미입니다. 어떤 형편과 처지에 처하든지 다른 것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에게만 소망을 두겠다는 자신의 결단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단지 시인의 고백으로 그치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어야 할 고백이 됩니다. 우리 영혼, 우리의 도움, 우리의 방패라는 표현을 볼 때 하나님의 백성들은 모두 한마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는 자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도움이십니다. 우리의 힘으로 감당하지 못할 어려움에 처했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시편 23편 4절에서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라는 다윗의 고백과 같이 하나님만이 우리를 도우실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사망을 도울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낙심하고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망의 권세도 깨뜨리시고 승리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주님만이 이 모든 어려움과 절망의 상황에서도 우리를 도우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만나는 상황이 때로는 너무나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마음 깊은 고민이 생길 때도 있습니다. 바로 그때 우리는 우리의 도움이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경험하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의 방패가 되십니다. 방패는 적의 공격을 막는 방어용 무기입니다. 방패는 적들의 화살, 창검으로부터 몸을 보호할 수 있게 해줍니다. 우리의 인생에서도 우리의 힘으로는 다 막을 수 없고 오직 하나님만이 모든 공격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바랄 때 하나님의 도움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둘째, 찬송은 정직한 자의 노래입니다. 본문 21절과 22절은 우리가 인자하심을 누림으로 하나님을 찬송하게 됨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에게 인자하심을 베푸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은 정직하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은 완전한 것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주님을 바라며 정직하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때 우리에게 인자하심을 베푸십니다. 9.11 테러로 쌍둥이 빌딩이 붕괴된 다음에 잔해 속에서 생존자를 찾는 작업을 했다고 합니다. 구조대원들이 잔해 속에서 생존자를 찾을 때 제일 먼저 소리를 찾는다고 합니다. 잔해 속에 만약에 생존자가 있다면, 그리고 그 사람에게 의식이 있다면 비록 몸이 다쳤을지라도 뭔가 소리를 낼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잔해 속에서 똑똑똑 똑똑똑 뭔가 두드리는 소리가 들리면 그 잔해 속에 누군가가 살아있다는 의미로 생각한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내 환경이 지금 건물이 무너져서 내가 그 잔해 사이에 깔려있는 것처럼 낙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처럼 보일지라도 누군가가 소리를 낼 수만 있다면, 기도하는 소리, 하나님께 부르짖는 소리가 나기만 한다면 하나님께서 거기에 귀를 기울이신다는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도 빌립보 감옥에 갇혀있던 그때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상황이 될수록 우리는 기분에 좌우되지 않고 믿음으로 더 힘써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기분에 좌우되지 않고 우리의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바라보며 찬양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소리를 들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십니다.
구조대원들이 그 소리를 찾아서 소리가 있는 곳부터 그 파기 시작하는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 소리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 가운데 관심을 가지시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정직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모든 것을 숨김없이 아뢰며 하나님만을 의지하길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만 의지할 때 우리의 슬픔조차도 기쁨으로 변화시키는 주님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그러한 놀라운 은혜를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도움과 방패가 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찬송의 이유가 되십니다. 하나님을 간절히 바라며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실 것입니다. 날마다 주님 앞에서 기쁨의 찬양을 드리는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노래가 되시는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주님을 바라며 주님의 도움과 보호하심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심으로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을 찾고 구하며 찬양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슬픔을 기쁨으로 근심 대신 찬송의 옷을 입혀주시는 하나님의 위로와 사랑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기쁨과 감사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